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허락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셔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안식을 누리게 된 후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말로 그들에게 마지막 유언 같은 당부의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순간부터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동행하시며 그 약속을 성취하시고 안식을 허락하신 지금 이 순간까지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 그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백성으로서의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크게 힘쓸 수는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 끊임없이 싸울 수는 있다는 말입니다. 거룩을 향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크게 힘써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을 더 깊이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는 순간 그 땅은 더 이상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 아닌 엉겅퀴가 가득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떠나는 순간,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순간 그곳에는 완전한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와 동행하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붙들기를 소원합니다. 크게 힘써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길을 걸으며 우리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둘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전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사랑을 목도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사랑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를 더욱 힘쓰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만 둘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이 우리 삶에 온전히 실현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신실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